토렌스 조은교회 성경 공부가 이월 첫째 주부터 시작됩니다. 토렌스 조은교회 성경 공부는 학습자의 수준과 필요에 따라 디 원, 디 투, 디 쓰리의 삼 단계 제자 양성 과정으로 진행됩니다. 디 원 과정은 믿음의 기초를 이루는 핵심적인 기독교 교리와 성경을 개괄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과정으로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들이나 체계적인 성경 공부를 경험하지 못한 분들에게 영적 토대를 형성해드리는 기초 과정입니다. 디 투 과정은 예수님의 생애를 육 단계로 나누어 자세히 배우며 성경 전반에 걸쳐 대두되는 중요한 신학적 주제들을 복음주의 관점에서 쉽게 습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리더 양성 과정입니다. 디 쓰리 과정은 신구약 전체의 지평 속에서 모세오경을 연구하고 사도 바울의 삶과 서신서를 통해 전도자로서의 사명을 고취함으로써 실천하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지도자 심화 과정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게시판에 게재된 각 반의 상세 사항을 참고하신 후 해당되는 단계에 sign up 해주시기 바랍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등록 바랍니다. 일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연합중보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에 이백일 호에서 있습니다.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참석하셔서 기도드리는 자리입니다. 많이 참석하셔서 기도 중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 김바울 원로 목사님 추모 예배가 일월 십삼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그린힐스 메모리얼 파크에서 있습니다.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